동수정안은 국민의 결연한 저항으로 십이 삼 비상계엄이 저지될 수, 저지될 수 있었음을 분명히 하기 위하여 감사문의 제명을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저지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으로 수정하고 금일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 인용 결정을 주문에 반영하기 위하여 일부 작구 등을 수정하려는 것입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을 상정합니다. 국회 운영위원회 박성준 의원 나오셔서 이 안건에 대하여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중구 성동구을 출신 국회 운영위원회 박성준 위원입니다. 지금부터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에 대해 심사 보고드리겠습니다. 진성준 의원의 백육십구 명이 발의한 동감사문은 우리 국민의 민주주의 수호 의지와 결연한 항거에 힘입어 위헌 위법한 십이 삼 비상계엄이 해제될 수 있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하는 한편, 국회가 내란의 종식까지 국민과 함께할 것을 다짐하는 내안대로 의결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좌석 단말기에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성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 박찬대 의원 외 백육십구 인으로부터 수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박찬대 의원 나오셔서 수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지금부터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수정안은 국민의 결연한 저항으로 십이삼 비상계엄이 저지될 수, 저지될 수 있었음을 분명히 하기 위하여 감사문의 제명을 십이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저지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으로 수정하고 금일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 인용 결정을 주문에 반영하기 위하여 일부 작구 등을 수정하려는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좌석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내란 수괴 윤석열이 중무정 군대를 동원해 대한민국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무참히 짓밟은 지 백이십삼 일째 되는 오늘 윤석열이 파면됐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한 승리이자 수십 년 피땀으로 일궈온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장쾌한 승리입니다. 백척간두의 위기에서 오늘과 내일의 대한민국을 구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십이월 삼 일 스산했던 내란의 밤이 바로 어제 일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가장 먼저 국회로 달려와 맨몸으로 계엄군을 막아선 것은 바로 우리 국민 여러분이었습니다. 국회를 봉쇄한 경찰에 맞서며 계엄 해제를 위해 모여든 국회의원을 국회로 들여보낸 것도 바로 우리 국민 여러분이었습니다. 차디찼던 한겨울 칼바람에도 알루미늄 생존 담요 한 장과 온몸으로 견디면서 여의도에서, 한남동에서, 남태령에서, 광화문에서, 또 안국동에서 헌법 제일 조를 온몸으로 입증해 주셨습니다. 헌정질서 수호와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장장 백이십삼 일 동안 빛의 혁명 대장정을 완수해 주신 국민 여러분의 결연하고 평화적인 투쟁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빛으로 우리 역사에 영원히 기록되고 전 세계 민주주의 역사의 모범으로 남을 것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윤석열 탄핵 소추안 제안 설명을 하면서 노벨 문학상 수상자 한강 작가의 화두를 떠올렸습니다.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할 수 있는가? 그때의 제 대답은 그렇다였습니다.
지난 넉 달을 보내며 제 대답은 더욱 강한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과거가 현재를 온 마음으로 도왔고 죽은 자가 산 자를 온 힘으로 구했습니다. 멀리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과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이, 가깝게는 천구백팔십 년 광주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 그리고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의 역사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삼 내란 사태에서 대한민국을 지켜낸 원동력이었습니다. 우리 국민의 위대한 빛의 혁명은 이제 다시 과거가 되어 미래를 돕고 우리의 후손들을 또다시 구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은 어떤 위기와 난관도 능히 극복하며 계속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선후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 대표기관인 대한민국 국회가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수호라는 불굴의 의지로 대한민국을 지켜내신 우리 국민께 무한한 감사와 경의를 표하고자 합니다. 위대한 국민 승리의 역사를 기록하고 기억하고자 대한민국 국회가 십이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저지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을 채택해 주실 것을 모든 의원님께 정중하게 제안드립니다. 만장일치로 찬성 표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박찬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국회법 제구십육 조에 따라 수정안부터 먼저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팔십칠 인 중 찬성 백팔십칠 인으로서 십이 삼 윤석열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한민국 국민께 드리는 감사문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